하루 종일 빨래만 처하고 있을 거냐?
방금까지 밭일하다 왔잖아요.
어디 고개를 빳빳이 들고 목에 핏대를 세워. 니네 집에서 그렇게 가르치든.
그만 좀 때리세요. 제가 이 집 노예예요. 이제 더 이상 못 참겠어요.
시어머니의 괴롭힘에 짐 싸서 떠나려는 며느리.
뭘 훔쳐가는 거야 도둑년아. 시집 올 때 혼수는커녕 숟가락 하나 안 들고 왔으면서 홀딱 벗겨 쫓아내기 전에 당장 나가.
이 집에 시집 온 지 십오 년도 넘었는데 이제 그만하실 때도 됐잖아요. 제가 그렇게 못마땅하세요? 제가 뭘 그리 잘못했어요?
입 닥치고 맨몸으로 나가. 우리 아들 돈으로 산 것들 하나라도 가져가는 꼴은 못 본다. 그래도 가져간다면 다 불태워버릴 거야.
어머니, 왜 이렇게 화가 나신 거예요? 당신 목소리가 왜 집 담장을 넘어?
우리 아들아, 내가 서러워서 못 살겠다. 저것이 말이야, 이 어미가 한마디 했다고 눈 부릅뜨고 대든다.
어디서 감히 어머니께 대들어? 밖에서 힘들게 일하고 들어왔더니 집안이 이렇게 시끄러우면 너랑 어떻게 살겠어? 소방 맞고 쫓겨나고 싶어?
당신도 똑같아요. 요즘 세상에 세탁기도 없이 짤순이 쓰는 집은 여기밖에 없어요. 농사일은 다 나한테 미루고 어머니는 온 동네 사람들 집에 불러서 화투나 치고 그 어른들 밥까지 내가 다 해주고 다시 밭일 나가고 오 년을 시할머니 시집살이까지 겪었어요. 내 얼굴을 봐요. 내 나이 마흔인데 할머니가 다 됐어요. 더는 못하겠어.
호강에 초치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나 때는 애들 일곱을 낳고 어린 시동생들 뒷바라지에 농사에 살림까지 다 했다. 아궁이에 불 떼면서 연기가 맵다는 핑계 삼아 그때만 울 수 있었어. 석유골로 사달라고 했다가 한겨울에 대문 밖으로 쫓겨났다. 근데 넌 뭐가 힘들다고 난리야?
어머니는 혼자 팔십 년대에서 시간이 멈췄어요. 그리고 나 괴롭힐 때마다 옆 동네 영숙이를 며느리 삼았어야 되는데 후회된다고 천 번도 넘게 말하고 동네 사람들한테 자기 며느리 욕하는 시어머니랑 못 살겠다고요?
어머니 말씀대로 영숙이랑 결혼할 걸 그랬네. 당신이 이런 사람인 줄 몰랐어.
없는 집구석 딸년 데려다 며느리 삼아준 은혜도 모르고 이래서 가정교육이 중요한 거야.
다 어머니한테 배운 거예요. 좋은 시어머니 곁에 좋은 며느리가 있는 법이거든요. 애틋한 모자끼리 어디 잘 살아보세요.
며느리의 행복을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려요.